안녕하세요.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여러분들 이 강의를 들으면은 구독, 공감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이 사진은 나비도 있고 꽃도 있고 좀 화려하죠. 아마 봄날의 어떤 느낌을 받습니까? 자, 오늘 이영도 시인의 현대시조 아지랑이입니다. 자, 봄날 같은 사랑인데요. 자, 어떤 내용일까요? 봄날의 아지랑이처럼 피어나는 그리움, 이영도 아지랑이 해설. 사랑하는 것은 사랑받는 이보다 행복하느니라. 청마 위최안의 행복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위최안이 사랑한 여인 이영도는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임에 대한 사랑을 봄날에 피어오르는 아지랑이를 통해 형상화한 이영도 시인의 아지랑이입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국어는 외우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 중심의 공부가 필요합니다. 요약지 보고 문제만 푸는 공부는 실패합니다. 국어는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서 알맞은 답을 찾는 것 꼭 기억하세요. 자, 이해의 배경입니다. 사랑의 감정을 서정적인 봄날의 풍경으로 보여주는 시조입니다. 고시조 율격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으나 모더니즘의 표현 기법을 시조에 도입하여 파격적인 시행배열을 통해 시각적 효과를 얻습니다. 초장은 촉각적 심상을 활용하여 화자와 임의 가까운 거리감을 보여줌으로써 화자에 대한 임의 지극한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장은 은유법으로 임을 향한 화자의 사랑을 아지랑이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아지랑이를 반복함으로써 리듬감을 형성하고 사랑의 황홀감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종장은 임을 향한 사랑을 나비에 빗대어 표현하고 있는데, 나비란 단어를 좌우로 배치하여 나비가 노란 텃밭을 분분히 날아다니는 모습을 시각적으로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어루만지듯 당신 숨결 이마에 따스하면, 내 사랑은 아지랑이, 춘삼월 아지랑이, 장다리 노란 텃밭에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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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이영도 아지랑이.
어루만지듯. 자, 어루만지듯. 직유법이 쓰였네요. 어루만지듯. 지금 어루만지는 건 아닌데 어루만지듯 손으로 만지는 건 지금 아닙니다. 당신, 당신은 임이죠. 숨결, 당신 숨결, 어루만지듯 당신 숨결을 느낀다. 자, 이건 숨결은 바로 사랑이죠. 어루만지듯 당신 사랑으로. 자, 그런데 요 당신과 내 사이가 숨결을 느낄 만큼 가까운 거리죠. 지금 한 10m 좀 떨어지는 숨결을 못 느끼잖아요. 두 사람이 굉장히 가까이 있다, 그죠? 이마에 다사하면, 자, 그 숨결이, 당신의 숨결이 이마를 따뜻하게 한다. 자, 이마에 따뜻해지면, 이마에 따뜻해진다. 자, 이거는 따뜻하니까 촉각적이죠. 숨결이 이마에 따뜻해지면 당신의 숨결이 이마에 느껴진다는 거죠. 둘이 굉장히 가까이 있습니다. 당신과 나의 가까운 거리감을 통해 관계를 드러내고 있고요. 자, 당신의 숨결을 느끼고 있습니다. 초장은. 내 사랑은 아지랑이다. 자, 내 사랑은 아지랑이다. A는 B죠. 사랑은 아지랑이다. 은유법이네요. 당신의 숨결로 내 사랑도 아지랑이처럼 피어난다. 이런 뜻이죠. 아지랑이가 바로 내 사랑이다. 요 직유법을 설명했는데 이건 은유법입니다. 자, 은유법이고요. 그 다음 봅시다. 춘삼월 아지랑이다. 내 사랑은 아지랑인데 또 춘삼월 아지랑이죠. 좀 반복과 변조가 되죠. 자, 봄이 춘삼월은 봄이 가장 아름다운 때죠. 자, 아지랑이를 반복함으로써 운율이 형성되고 또 이게 의미를 심화하죠. 아마 황홀한 어떤 사랑 이런 게 느껴집니까? 자, 춘삼월 같은 사랑으로 피어난다 이런 뜻이 되겠죠. 아지랑이처럼 피어나는 사랑. 장다리, 장다리는 무나 배추 등의 꽃대 꽃줄기입니다. 꽃줄기가 있다는 것은 꽃이 있다는 거죠. 이건 뭐 종장 첫음보는 삼음절이잖아요. 우리 시조에서 이제 가장 많이 지키는 게 종장 첫음보는 삼음절, 이걸 지키죠. 삼음절 형식을 지키고 있습니다. 노란 텃밭에, 자, 장다리 노란 텃밭에, 장다리가 펴는 꽃이 노랗게 피어 있다는 뜻입니다. 노란이 아니고 노란이죠. 시적 허용입니다. 자, 노란이니까 색채 감각이 드러나죠. 시각적 심상이다, 그죠? 장다리 노란 텃밭에 뭔가 날아다니겠죠. 자, 이거는 장다리가 노란 텃밭은 봄날의 텃밭 풍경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재밌습니다. 나비인데요. 나비는 뭡니까? 나비가 날아가는데 봄날의 나비인데 이거는 결국 내 사랑입니다. 아까 앞에서 아지랑이에 비유했는데 여기서 나비에 비유했죠. 그 다음 재밌습니다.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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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자, 이렇게 나비가 날아다니고 있죠. 자, 이 부분을 한번 봅시다. 분분하게 날아다니는 나비의 모습을 단어를 좌우로 배치해서 시각적으로 형상화했습니다. 봄날 나비 같은 내 사랑입니다.
형식을 갖춘 정형시죠. 시조는 정형시입니다. 그죠? 개인의 마음을 담은 서정시고요. 또 운문시입니다. 산문이 아니고 운문시입니다. 성격은 서정적이죠. 굉장히 개인의 마음을 잘 드러내고 있다. 분위기가 좀 환상적이죠. 낭만적이고 또 시각, 또 촉각도 있었죠. 감각적이고 비유적입니다. 사랑을 아지랑이와 나비에 비유했죠. 주제는 아지랑이처럼 피어나는 사랑. 자, 시조의 기본 율격을 따르면서 장별 배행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표기했다. 특히 종장의 경우는 굉장히 자유롭죠. 이런 형식의 변화를 꾀했습니다. 초장은 사명으로 배열했고 종장은 구별로 배열했습니다. 종장은 나비를 좌우로 배치하여 날아다니는 나비의 모양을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유법을 활용하여 관념적인 대상, 관념적인 대상, 추상적인 대상이죠. 바로 사랑입니다. 구체적으로 형상화했다. 형상화는 감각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표현했다는 그런 뜻입니다. 시각적, 촉각적 심상을 통해 감각적인 느낌을 부여했습니다. 이 시를 전통적인 시조 형식으로 배열해보고 그의 차이점을 한번 말해보자인데요. 어루만지듯 당신 숨결 이마에 다사하면, 내 사랑은 아지랑이 춘삼월 아지랑이, 장다리 노란 텃밭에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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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자, 이렇게 배열했을 때하고 아까 배열했을 때하고 좀 차이 납니까? 고시조의 율격을 지키고 있지만 배열에서 파격이 일어났죠. 고시조의 장별 배행 대신 한 장을 한 연으로 간주했고요. 한 음보를 행으로 나누는 변화를 주었습니다. 종장에는 이 시의 배치를 통해 움직이는 나비의 모습을 형상화하고 있었습니다. 훨씬 더 환상적이고 재미있게 표현되었죠. 시조는 정형시지만 현대에 와서는 다양한 형태의 변화를 보인다. 그러나 시조의 종장 첫음보는 일정한 형식을 유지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시조는 장다리죠. 고시조부터 현대시조까지 시조의 종장 첫음보는 삼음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장다리가 그렇습니다. 종장에서 나비를 좌우로 배치한 이유는 분분하게 날아다니는 나비의 모습을 시의 배치를 통해 시각적으로 드러내었습니다. 자, 이 시는 감각적인 시어를 사용하여 화자의 정서를 형상화하고 있다. 대표적인 감각적 표현을 찾아보자인데요. 다사하면 따뜻함이 촉각적 심상이죠. 따뜻해지면의 뜻으로 촉각적 심상이고요. 아지랑이 노란 텃밭은 시각적 심상을 활용했죠. 아지랑이와 나비의 상징적 의미는 임을 향한 사랑을 환상적이고 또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영도 시인의 시조 아지랑이를 공부했습니다. 오늘 이 수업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